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산북리에 위치한 앞에 보고 계시는 잣나무 숲으로 가득한 평평한 그러한 임야, 총 토지 면적은 10,022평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잣나무 숲속으로 거의 80%가 뒤덮여 있는데요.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보존관리지역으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사도가 없습니다. 완만하게 되어 있죠. 자, 2차선 도로로부터 현재 부동산 임야까지는요, 4m 비포장도로로 잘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이 비포장도로 끝부분에는 현재 우사가 시설돼서 소를 키우는 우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리가 가깝고 접해 있기 때문에 소 우사, 축사, 양계장 시설들이 허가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10,022평이고요. 거의 80% 부분이 잣나무, 30년 내지 40년 잣나무로 가득한 그러한 경사도가 완만한 그런 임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약 48%, 농림지역이 약 40%, 보존관리지역이 약 12% 정도 존재하는데요. 한 개 번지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10,022평 중에서 보존관리지역이 1204평 약 12%, 농림지역이 4008평 40%, 계획관리지역이 4810평 48%인데요. 이건 한 개의 토지 지적도 내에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4m 비포장 현황도로인데요. 지적도상에는 맹지로 되어 있지만 4m 현황도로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는 연결된 소우사를 현재 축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도 48% 되기 때문에요. 여기는 소우사 양계장 허가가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강릉 바닷가까지도 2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런 지역이고요. 자, 보십시오. 30년 내지 40년 잣나무로 가득합니다. 잣나무 하면 우리가 피톤치드도 많이 나온다 그러죠. 예, 총 임야 면적은 10,022평인데요. 30년 내지 40년 잣나무가 가득하고요. 평평한 경사도가 거의 완만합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것이 한우 축사시설인데요. 이와 같이 축사가 허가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아래 왕산면 산북리 2차선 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데이기 때문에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48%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양계장 축사 허가나는 지역이고요. 또 임산물 재배단지, 잣나무단지, 또 뭐 기타 임야를 매수하셔서 원하시는 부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황도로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어떤 행위를 해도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우측이 좀 파랗게 보이는 이 부분이 우사고요. 우사가 허가난 지역으로 본다면은 양계장이나 축사도 허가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상세한 부분은 이제 시청 담당 부서에 더 확인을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산북리에 위치한 잣나무 숲으로 가득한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보존관리지역으로 혼재해 있는 10,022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기로 약속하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